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젠지와 T1의 경기가 이제 단 몇 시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롤드컵에서의 아픔이 있는 젠지와 젠지에 대한 상성이 있는 T1으로 이미 서로 서사만으로도 할 말이 많은 경기입니다. 다른 면으로 보면 이걸 기회로 만들 수도 있어서 엄청난 관심이 모인 만큼 각 팀에게는 승리가 더욱 간절한데요. 각 팀의 전투력이나 스토리 등 모든 부분이 역대급이라 승부 예측조차 엄청나게 갈릴 정도로 치열하고 대부분 풀세트까지 가는 그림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실수가 나오기보다 상대의 수를 누가 더 빠르게 읽을 것인지와 강팀들이 보여줄 수 있는 수준 높은 장면들이 기대받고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는 향후 스토브리그에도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큼 크게 본다면 결과에 따라 LCK 세계선이 바뀔 수도 있는 경기입니다. 애초에 작년에도 T1이 롤드컵 전까지는 아쉬운 결과로 고통을 받다가 마지막 단추를 완벽하게 끼우고 전원 재계약을 성공한 것처럼 이것이 단순 오버하는 게 아닌 그만큼 의미가 큰 매치이기 때문인데요. 결승에 진출한 BLG의 엘크도 경기를 챙겨볼 예정이고 T1의 경기력이 좋아서 우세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누가 이길지 정확히는 모르겠고 어느 팀이 이기던 3대2로 이기는 치열한 과정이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넥서스 3번을 깨기 전까지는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경기입니다. 케리아는 TES전 승리 인터뷰에서 젠지가 4강에 올라올 거라 생각한다면서 젠지 상대로 이겨본 지가 오래됐기에 큰 경기에서 만나는 만큼 복수를 하는 그림이 좋지 않을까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오너 또한 최근 전적이 좋지 않아서 복수를 할 수 있는 기회이고 큰 무대에 대한 자신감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거기에 지든 이기든 후회 없는 경기를 하고 싶다는 각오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젠지의 캐니언은 플라이퀘스트전 승리 인터뷰에서 T1의 경기를 봤을 때 잘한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더 발전하지 않으면 힘든 경기가 될 것 같다고 했습니다. 덧붙여 T1과 만날 때 재미있고 뒤죽박죽한 경기를 많이 했기에 이번 경기도 엄청 재밌을 것 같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초비도 T1은 강팀이라 쉽지 않은 승부로 꼭 이기겠다며 누가 승리하더라도 3대2 풀세트 접전이 나올 것을 예상했습니다. 페이즈는 롤드컵 높은 무대에서 LCK 팀을 만나는 건 처음이며 현재 팀원들의 폼이 좋기 때문에 준비를 잘해야 할 것 같고 남은 기간 동안 팀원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4강을 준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리헨즈는 T1이 잘하는 팀인 만큼 큰 경기에서 좋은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팀이고 아직 우리는 자신감을 가질 때가 아니라고 생각하며 자만하지 않고 승리하는 데 집중해서 우승까지 도전할 계획이라는 각오를 전했는데요. 이렇게 각 선수들도 치열한 과정을 예상할 정도로 이번 매치는 서로에게 많은 것이 달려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중요할 것 같은 선수는 역시 미드인데 라인전부터 시작해서 경기에 영향력을 얼마나 펼치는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 value champ를 안정감 있게 잘하는 초비와 메이킹이 자신 있는 페이커의 챔피언 선택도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T1에게 가장 중요한 건 준비 기간 동안 얼마나 기량을 유지했을지, 젠지는 플라이퀘스트전에서 흔들렸던 점들을 보완하고 오히려 옥곽을 데이터로 쌓아서 좋은 피드백이 됐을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팀의 승리를 예상하고 계신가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